챔피언스리그 16강 2차전이 마친 후 2주의 베스트 11에 김민재는 또 뽑혔습니다. <laughs> 하하하 참. 분명히 65분에 교체가 되었는데 최강팀들이 즐비하고 거기서 센터백들은 최소 2명이라고 보면 32명 중에 1명으로 뽑힌 것입니다. 참고로 1차전 때도 뽑혔습니다. 김민재는 세계 최고 수비수 중 한 명이라는 것은 더 이상 이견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김민재는 세계 최고 수비수 중 몇 위쯤 되는 선수일까? 네, 이 부분이 논란이 일어나고 있죠. 최근 김민재 레벨을 두고 서로 설전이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매체 칼치오 나폴리 24는 스위스 국가대표 출신 베라미가 김민재는 세계 최고가 아니다. 세계 최고 수비라는 평은 조금 과장됐다. 프리미어리그에서 검증이 필요하다. 그래서 내 생각에 지금은 보트만이 김민재보다 더 낫다고 말했습니다. 이 파롤로가 김민재가 챔피언스리그에서 뛰는 걸 봤는지 모르겠다라면서 살짝 비웃듯이 일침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이 설전이 나온 이유는 바로 스팔레티 감독이 극찬 of 극찬을 했기 때문인데요. 김민재는 진정한 세계 최고 수비수다. 한 경기에 놀라운 일들을 적어도 20번 정도 보여준다. 스팔레티 감독이 B클럽들에게 제대로 홍보해준 격입니다. 스팔레티 감독이 어디 하위권 전전긍긍하는 감독이라면 그의 평가를 신뢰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스팔레티는 이미 검증된 감독이고 세리에 올해의 감독도 2번 수상했고 올 시즌엔 이달의 감독상을 벌써 3번이나 수상했습니다. 거기다 현재 충격적인 리그 성적을 거두고 있으니까요. 네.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를 시즌 전부터 러브콜을 보내면서 대놓고 영입할 거라고 통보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하이제킹으로 데려왔죠. 네. 그리고 로마노 기자의 말에 따르면 이미 B클럽 맨유가 영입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고 했으니까 맨유가 그저 그런 선수를 영입하는 토트넘 같은 팀은 아니잖아요. 네. 맥과이어도 지금 폼이 이상한 거지 레스터시티 우승의 주역일 만큼 그때 폼으로는 기록적인 이적료를 지급할 만했습니다. 거기다 이제 맨시티에서도 그바르디올과 저울질하면서 김민재도 영입 리스트에 올라있다고 알려졌습니다. 근데 사실 수비수 5년 정도 계약 생각하면 프리미어리그 아스날, 첼시 제외한 B클럽들은 김민재가 꼭 필요한 상황이긴 한 것 같은데요. 네. 김민재의 눈독을 들이는 이유는 능력에 비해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하필 나폴리가 5천만 유로로 buyout을 설정하는 바람에 그런 거죠. 변방국가의 선수가 이렇게까지 상대 공격수들을 압살할 줄은 몰랐던 거죠. 이번 여름에 김민재를 1억 유로로 데려갈 팀은 현실적으로 없을 것입니다. 그러기엔 나이가 27살이니까요. 하지만 5천만 유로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김민재가 입찰받으면 7천만 유로, 약 1,000억까지는 충분할 거라는 관측입니다. 자, 그런데 베라미가 김민재를 비교하면서 거론한 보트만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가 누구냐면 현재 뉴캐슬의 주전 센터백입니다. 뉴캐슬은 현재 리그에서 최소 실점 1위를 달리고 있죠. 보트만은 현재 나이 23살, 195cm의 장신 센터백으로 네덜란드산입니다. 아직 국가대표까지는 아닙니다. 어리고 이미 반다이크도 있고 아케도 있고 해서죠. 네. 뭐 다 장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공권 장악, 몸싸움, 스피드, 발밑도 좋고, 네, 뉴캐슬이 3,500만 파운드 5년 계약으로 올 시즌부터 활용되고 있습니다. 베라미는 이 보트만과 비교하면서 김민재보다 낫다고 한 거죠. 네, 유치하게. 그럼 김민재가 3,500만 파운드보다 낮게 책정될 실력이다? 네. 수비에서 더 낫다고 하는 걸 어떻게 평가할까요? 보트만은 실제로 장점이 있다고 해도 실수를 자주 하는 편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실력 아닌가? 네. 김민재는 이미 6개월 만에 트랜스퍼 마르크트 이적료도 1,000만 유로가 늘어난 3,500만 유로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제 시장에서 움직이는 돈으로는 이보다 훨씬 높아지거든요. 이미 세리에의 명문팀들과 붙어봤고 리버풀과도 붙으면서 검증 자체가 끝이 났습니다. 김민재 단점마저도 완벽하라고 하면 정말 2천억 되는 거죠. 네. 스팔레티 감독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라흐마니는 유일한 김민재와 쿨리발리와 같이 뛰어본 선수인데 김민재를 쿨리발리와 같이 높은 퀄리티 선수라고 치켜 세웠습니다. 쿨리발리가 김민재보다 4살이 많은데 그의 주급은 약 30만 파운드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이탈리아 공격수 출신인 카사노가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김민재를 냉정하게 평가하면서 김민재가 세계에서 가장 강한 수비수일까? 나는 우파메카노, 데리흐트만을 김민재 앞에 있다고 본다. 왜냐하면 김민재는 아직 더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다. 스팔레티 감독 말대로 김민재는 다른 것들을 이해하면 얼마나 더 발전할지 알 수 없는 선수다. 나는 그를 전 세계 세네 번째 수비수로 본다라면서 극찬했습니다. 우선 이 두 선수는 현재 뮌헨의 센터백 콤비입니다. 데리흐트는 유벤투스에서 뮌헨으로 이적하면서 이적료 8천만 유로였습니다. 그리고 우파메카노는 라이프치히에서 뮌헨으로 이적하면서 4,200만 유로에 이적했는데 이미 7천만 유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둘의 더 큰 장점은 나이가 98년생, 99년생이라는 것입니다. 뮌헨이 현재 챔스 우승 확률이 가장 높이 책정된 이유도 이 두 센터백 때문이죠. 네. 센터백 이적료 예상 순위에서 맨시티 디아즈, 뮌헨의 데리흐트, 라이프치히의 그바르디올이 최상위 이적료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가 첼시 포파냐인데 포파냐는 트랜스퍼 마르크트 기준에서 약 5,200만 유로 책정이었는데 실제로는 8천만 유로로 레스터시티에서 첼시로 이적했습니다. 첼시는 이렇게 미국 자본으로 이적료를 뻥튀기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메로와 비교하면 좋을 듯한데 로메로가 토트넘과 계약 완료한 금액이 5천만 유로였습니다. 김민재, 로메로를 비교해보면 누가 봐도 김민재가 우위죠. 네. 2022-2023 기준 센터백 이적료 순위로 보면 김민재는 단숨에 세 번째인 리산드로 마르티네즈 5,700만 유로를 넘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뭐 나폴리 그대로 남아있을 텐데 그럼 김민재 바보 되는 거죠. 네. 나폴리는 김민재가 유럽 5대 리그 입성하자마자 리그 우승 목표를 잃어버렸습니다. 굳이 뭐 2연패를 위해서? 뭐 김민재는 전북 현대를 떠날 때부터 목표가 프리미어리그였습니다. 덤으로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까지 해버리면 이미 더 이상 세리에에 남을 이유조차 없게 됩니다. 김민재가 나폴리를 떠나야 하는 건 본인을 위해서라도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적료야 김민재에게 득되는 거 하나도 없거든요. 김민재 입장에서는 이적료 적게 들고 주급 많이 주겠다는 B클럽이 가장 최상입니다. 그런 면에서 리버풀은 반대하고 싶습니다. 리버풀의 주급은 살라 다음에 반다이크인데 반다이크 주급은 22만 파운드입니다. 수비에게는 뭐 꽤 높은 편이지만 B클럽 기준에는 적은 금액에 속합니다. 거기다 이적료 많이 주고 데려온 선수는 더욱 주급이 적습니다. 누네스, 각포, 디아즈 다 그렇습니다. 홀란만 봐도 맨시티가 이적료는 적게 들고 주급은 데브라이너만큼 높게 받고 있죠. 그것도 나이가 22살인데요. 그러니까 김민재 나이가 27살이라 해도 구단들의 러브콜이 있다면 훨씬 높은 대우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맨유를 봤을 때 맨유의 바란은 93년생 29살인데 2년 전 맨유와 초대형 계약으로 주급 34만 파운드에 계약을 했습니다. 맨유는 이미 선수들에게 지급하는 주급은 다른 구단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게 책정됩니다. 래시포드가 25살인데도 이미 20만 파운드로 손흥민과 같고 재계약으로 30만 파운드까지 오를 예정입니다. 골키퍼가 37만 파운드고 미드필더 카세미루도 35만 파운드입니다. 수비 벤치 선수인 매과이어도 20만 파운드입니다. 김민재가 맨유로 가게 되면 모든 게 완성이 되는 그림이죠. 그냥 상상이지만 맨유가 다음 시즌 미션으로 케인과 김민재만 영입해도 바로 누가 봐도 우승 후보 되는 거죠. 네. 김민재는 이미 8강에 진출하면서 주가는 더 뛰었습니다. 거기다 베스트 11에 또 뽑혔죠. 네. 스팔레티 감독마저도 홍보해주면서 올 시즌 나폴리가 사고치면 돌아볼 필요도 없이 맨유 재건하러 뛰어들면 됩니다. 이적료와 주급으로만 봐도 김민재가 어느 정도 위치인지 아시겠죠? 네. 딱 적정선에서 5천만 파운드 이적료에 30만 파운드 4년 계약이면 적당할 것 같은데요. 네. 와, 제가 받는 돈도 아닌데 벌써부터 설레네요. <laughs> 네. 나폴리는 어떤 팀과 8강에서 붙게 될까요? 그건 더 설레네요. 네. 이상 김민재가 한국의 위상을 높여줘서 행복한 흰수염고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